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할료나입니다. 저는 몽골에서 왔고 지금 중앙성결교회 몽골 예배부에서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할머니 밑에서 자랐고 어머니는 저를 19살에 낳으셨습니다. 어머니는 돈을 벌기 위해 항상 외국으로 나가 몇 년에 한 번 집에 들어오곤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교도소에 들어갔다가 제가 초등학교 1, 2학년 때쯤 처음 뵌 기억이 있습니다. 할머니는 독실한 불교 신자였고 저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었고 몽골에 있을 때는 교회에 다닌 적이 없었습니다. 저의 어린 시절은 늘 혼자고 외로운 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2007년 어머니가 한국 분과 재혼하시고 저를 한국 아저씨가 입양하면서 저는 처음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며칠 지나지 않아 아저씨의 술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일 술을 드시고 저녁에 와서 집안의 모든 것을 부수고 소리를 지르며 괴롭히셨습니다. 3개월 정도 지났을 때 어느 날 저녁 아저씨가 술을 너무 많이 드시고 들어오셔서 어머니를 폭행하기 시작했습니다. 폭행이 너무 심해지자 이웃집에서 경찰에 신고해서 경찰이 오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머리에 심한 출혈로 병원에 입원하셨고 두 분은 바로 이혼하셨습니다. 저는 대학교 안에 있는 한국어 학당에 들어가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가 없어서 밤에 두려움 없이 지낼 수 있었지만 어머니는 돈 벌러 가신다고 저를 버리고 어디론가 사라지셨습니다. 저는 혼자 닥치는 대로 모든 종류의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겨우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때 당시 저는 몽골에서는 할머니가 계셔서 못했던 술 먹고 노는 것을 마음껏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처음 맥주 500cc만 마셔도 취했던 저는 술량이 점점 늘었고 담배 피우는 친구들이 멋있어 보여 담배도 피우게 되었습니다. 외로워서 남자들을 만나며 채웠고 한 명으로 부족해서 두세 명 동시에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죄된 행동들을 주저함 없이 행동하고 음란함도 저에겐 아무렇지 않은 일이었으며 그러다가 육신은 점점 망가져 갔었습니다. 저는 다들 이렇게 산다고 생각하고 죄의식 전혀 없었으며 오히려 여러 명 만난다면서 친구들한테 자랑까지 했습니다.
2014년에 대학교 졸업 후 서울에서 어느 한 성형외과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알코올에 대한 집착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주말에만 마시던 술을 거의 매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2015년 어느 날 한 친구가 공짜로 고기를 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따라갔는데 그곳이 바로 YDMN이라는 몽골 기독교 청년들의 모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하고 예수님에 미친 사람들이라는 생각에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함께 예배드리고 고기를 먹고 조별로 나뉘어 성경 공부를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 읽었던 성경 말씀은 로마서 13장 13절이었습니다. 이 구절에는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이 성경 말씀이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장충교회 몽골 예배의 성도들이 성격도 좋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나 노동자나 함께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지내는 것이 좋아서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지만 저의 삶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남욕하고 술 먹고 담배 피우고 음란했습니다. 어떤 날에는 술 냄새를 풍기며 예배 드리러 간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고 믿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잘 살고 싶었고 비자 때문에 한국 남자와 결혼하고 싶었습니다. 저에게는 몽골로 돌아간다는 것은 생각만으로도 끔찍했습니다. 저의 생각에 누구도 저를 걱정해주지 않고 보살펴주지 않아 저는 스스로 돈을 많이 벌거나 돈 많은 사람과 결혼해야지만 잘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저 자신이 의미가 있고 가치 있다고 생각한 모든 것들이 이 땅의 것들이었습니다. 교회 다닌 지 3년 정도 지났을 때 저한테 심한 우울증이 찾아왔습니다. 매일 죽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술 마시는 것도 남자를 만나는 것도 돈 버는 것도 더 이상 재미가 없고 제 삶은 너무나 허무했습니다. 내가 왜 살지? 왜 나를 아무도 사랑해주지 않지? 왜 나는 항상 뭔가 부족하지? 어차피 언젠가 죽을 운명인데 일찍 죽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떻게 하면 편하게 빨리 죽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왕 죽을 거 교회 사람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한번 만나고 죽자라는 생각이 들어 하나님을 더 깊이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성경을 읽으려고 노력했는데 이해가 잘 안 되고 기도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친구를 따라 성경 공부를 매일 가르쳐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따라갔습니다.
거기서 제 열심으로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매일 퇴근하고 서울에서 인천까지 가서 성경 읽고 공부했는데 3개월 정도 지났을 때 그곳이 이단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단이 무엇인지도 몰랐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주님을 찾는데 왜 나를 만나주지 않지 하면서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성경을 보면서 제일 먼저 깨달은 것은 술, 담배를 끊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 끊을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끊으려고 하니까 같이 술 먹는 친구들과 멀어질 것 같고 두려움과 알코올 중독 증상이 제 몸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제 노력으로는 맨정신으로 하루도 자지 못했습니다. 술 안 먹으면 손 떨리고 불안하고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해도 술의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죄의 종노릇하는 저였습니다. 2019년 어느 날 아는 지인을 통해 복음학교라는 곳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인도 이전에는 저처럼 술을 많이 마시고 세상적으로 살다가 그 학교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근데 저는 복음학교 갈 때 제가 술만 끊으면 꽤 괜찮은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알코올 치료센터에 가는 마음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제가 얼마나 더럽고 용서받을 자격 없는 죄인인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저를 연민하며 숭배하고 분쟁과 시기를 좋아하며 술 취함과 방탕함, 음란을 즐기는 살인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저를 책망하고 저의 실체를 보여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완전히 두 손을 들고 항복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지옥으로 보내도 할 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이 인정되면서 울부짖었습니다. 저는 항상 제 인생이 거지 같은 이유가 나를 버린 부모님이나 질 나쁜 친구들과 제 주변 사람들 탓이라고만 생각했지만 오로지 제가 지은 죄의 결과가 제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이 늘 불안하고 어둡고 두려움과 불안감이 가득했습니다. 죄 곧 나, 나 곧 죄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죄를 모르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을 전심으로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제 삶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소식인지, 저는 얼마나 기쁘고 마음이 늘 허전했던 자리가 채워지며 제 안에 빛으로 가득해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친부모조차 버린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찾아와 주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며 울었습니다. 제가 받았던 그 마음과 느낌을 글로 표현 못할 정도로 감사하며 기뻤습니다. 5박 6일 동안 복음학교를 마치고 나왔는데 흑백 같았던 세상이 너무나 아름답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너무 사랑스러워 보였습니다. 이전에는 늘 남을 시기 질투하며 미워했는데 왜 그랬는지 웃음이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만나주시고 나서 제 삶의 많은 부분이 바뀌었고 그래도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변화된 저의 부분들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인간관계입니다. 죄로 깨어지고 시기하고 원망하며 질투했던 사람과의 관계를 하나님은 정상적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저는 제일 먼저 많이 원망하고 사이가 안 좋았던 어머니와 통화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나를 버리신 분이라는 것만 저는 집착하고 나는 어머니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 억울해하며 미워했던 나의 존재의 근원이신 어머니를 이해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모르는 어머니는 그럴 수밖에 없었겠지 하며 어머니를 받아들이는 마음의 공간이 생겨 어머니가 불쌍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런 어머니도 이 좋은 하나님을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관계가 안 좋았던 친구들과 만나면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두 번째는 직업관입니다. 일을 대하는 태도와 가치관이 세상적이었던 생각에서 벗어나 주님의 마음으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몽골 사람이 한국의 성형외과에서 마케팅 업무를 한다는 것이 저에게는 자랑스럽고 좋았습니다. 전에는 일단 병원에 들어온 환자는 무슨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어떻게든 수술에 높여서 실적을 얻는 것이 저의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모든 사람이 태어나 그대로 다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신 거고 그것을 오로지 멋있게 보이려고 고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안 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형수술을 하는 사람들한테 눈을 크게 하고 가슴을 크게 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만나도록 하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자랑스러워했던 병원 마케팅 업무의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병원을 사직하고 난 후에 성형외과 말고는 경력이 없는 다른 직장에서는 저를 채용해주지 않아서 거의 1년 동안 실직 상태로 지냈지만 그동안에도 하나님은 제 월세며 삼시세끼를 다 챙겨주셨습니다. 세 번째, 결혼입니다. 이전에 방황과 상처를 안아주고 사랑해주는 귀한 형제를 만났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나서 좋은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4년 전에 자궁경부암 진단을 받게 되어서 자궁절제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이를 못 갖게 되었지만 남자친구였던 지금의 남편은 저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성껏 보살펴 주셨고 더욱 사랑해준 귀한 형제님이십니다. 당시 저에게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이 아픔은 육체로는 할료나가 제가 아픈 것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대상은 우리 둘인 너와 나에게 허락하신 일이야 라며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또한 당시 남자친구의 부모님들, 현재 지금 시부모님들도 저를 위로해 주시고 아껴주셨습니다. 저희 남편은 여러 가지로 부족한 나를 받아주고 같이 믿음의 걸음을 나아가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의 모든 상처를 치료해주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네 번째, 술과 담배입니다. 복음학교 이후에 술 먹고 싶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서 완전히 까먹고 있었는데 한번 친구의 생일 파티에 가게 되었습니다. 술 먹는 친구들을 보면서 웃음이 났습니다. 친구들이 제가 술을 안 먹으니까 다들 놀라면서 늑대가 고기를 끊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 것 같다면서 웃으면서 놀렸습니다. 아무리 놀리고 뭐라 그래도 저한테는 와닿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속으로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역입니다. 저희 중앙성결교회 몽골 예배부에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20대고 하나님에 대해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대부분 안 믿는 친구들이라서 서로 같이 술 먹거나 동거도 한다는 말들이 가끔 들려옵니다. 그럴 때마다 제 안에서 비판과 정죄가 바로 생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그들보다도 더했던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저는 그 누구도 정죄할 자격이 없으며 하나님이 저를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신 것처럼 저도 우리 교회에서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새로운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늦어도 결과가 지금 나오지 않아도 기다리고 사랑하고 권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랬으니까요. 한국 땅에 일하러 오든 공부하러 오든 몽골 친구들이 한국 땅에 와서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새 삶 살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이제 이런 꿈을 꾸고 살아갑니다. 성공과 돈과 음란과 외모 지상주의로 살았던 저는 한국인이나 몽골 사람들이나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으로 바뀌어가는 데에 도움을 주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 어느 나라 사람이든 예수님만이 필요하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견디지 못할 어려움이 없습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 있는 것들 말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가겠습니다.